메모리즈 안녕.
메모리즈 안녕. 저희 오늘은 예비군간 저희 친구 수재의 택배깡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
네, 저기 멀리 중국에서 온 이 태무깡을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.
여기 보시면 지금 수재 오빠가 건들면 사살이라고 적어놨는데 정말 사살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일단 이렇게 원형으로 생긴 거고, 여기 이게 뭐죠 이거? <laughs> 얼룩이 잠깐만, 얼룩 거기도 있나요 혹시?
지금 얼룩이 지금
아니요, 고기만 있는 것 같은데.
고기요?
거기요.
얼룩 여기 보이시나요? 이거
얼룩이랑 냄새도 장난이 아니거든요.
냄새 약간 그 냄새 나요. 옛날 중고등학교 때 체육관 가면 그 크게 먹는 냄새 있잖아요. 그 공 냄새.
맞아. 그 창고 냄새.
딱 그 냄새. 맞아요, 맞아요.
이게 아마도 매트인 것 같은데
한번 흡수되는 것 같은데 일단 물어보겠습니다.
흡수력이 좋은지 한번 물을 뿌려보겠습니다.
뭔가 발매트 같긴 한데 한번 뿌려주세요.
저희 건 아니지만 뿌려줘요. 시원하게 뿌려주세요 지금.
정말요?
네.
네.
제 과이잖아요. 제 과이잖아요.
너무 시원하게 뿌리신 거 아니에요?
이거 아닌가요?
아니 뭔가 좀 발매트 같아서 일단, 아니 요즘 사실 발매트 다 이런 흡수 기능 다 있어야 되잖아요.
그쵸, 중요하죠.
네, 근데 진짜 흡수되는데?
흡수가 되는데 잘 안 되네요.
근데 이게 잘 너무 고여있기도 하고 흡수가 좀 느리고, 이거 제가 번지지 않습니까?
이게 물이 고여 있거든요 지금.
원래 번지면 안 돼요.
아, 진짜요?
진짜요?
원래 좋은 발매트는 티가 안 나요.
바로 그냥.
네, 바로 이렇게 딱 흡수가 되는데 전체 얼마라 그랬죠?
아,
전체 4만 원
4만 원.
4만 원.
정도.
예, 말 아끼겠습니다.
이러면서
진짜 발매트 실험하고 있...
너 발매트야.
찍고 있었어?
네.
네.
아, 물 뿌렸어?
네.
야, 아, 잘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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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다. 어.
근데 이거 흡수가 이 모양이야.
안 돼.
흡수가 안 돼요. 지금 불량품 사신 것 같거든요.
어? 나, 야, 내 거 이거 여자친구 건데? 여자친구 집에서 샀는데? 야, 얘 안 되면 안 되는데? 뭐, 어쩌겠네. 개 같은 거. 불러 태울까?
네.
뭐, 버려, 버려. 쓰레기 같은 거.
버릴까요?
버릴게요. 자, 날려, 날려, 날려.
어.
버릴게요.
근데 이거 어떻게?
그 다음 제품은요.
그 다음은 뭐죠?
양말이 두 종류가 있거든요.
양.
두 종류요?
네, 다른 것 같은데, 양말 같은데.
되게 많네.
하나씩.
냄새부터 혹시 맡는 게 괜찮아요?
냄새 괜찮아요.
괜찮아요?
네.
아, 이 정도면 양호한데.
살짝 얘는 장목이고 얘는 반목인가?
네.
근데 얘가 더, 그리고 얘가 더 시원해 보여요.
얘가 조금 더 길어요.
얘가 얇아가지고.
여름이어서 시원한 걸 사셨나봐요.
아, 맞네. 이게 실제로도 조금 더 두꺼워요, 얘가. 약간 가을, 겨울용?
잘 안 늘어나는 것 같은데.
근데 입구가 성인 남자가 신기에는 약간 작은 것 같기도 좁은 것 같기도 하고.
근데 또 약간 그렇게 지지되는 거를 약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
좀 짱짱해야 돼.
아, 짱짱한 거.
있어서. 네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
괜찮은데?
얘는 이것보다 짱짱함이 좀 덜하다.
얘요?
얘.
아, 그러니까.
얘는 살짝 잘 늘어날 것 같아.
얘는? 뭐 얼마나 늘어나? 안 늘어? 아.
신축성이 얘는 신축성이 여기 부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얘도 입구 부분은 신축성이 막 그렇게 좀
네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여기는 발까지 주름이
쫀쫀하다? 이런 느낌?
아, 근데 이거 좋은데요?
있어서 발까지 딱 잡아준다. 얘는 진짜 마음에 들어요.
그럼 괜찮나요?
네.
그럼 가져가세요.
예?
그럴까요?
네.
다 가져갈게요. 네, 양말이 없어가지고.
어차피 많지 않습니까? 네.
근데 이거
어차피 또 많으시니까.
네.
약간 여성분들이 신으면 너무 위로 올라오지 않을까요?
그게 더 이쁜 거죠.
약간 요런 거는 확실히 그런데 요 정도는 여자애들 좀 신는 애들이 있어서 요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 아, 요거는 맞습니다.
근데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.
요거는 가져가셔도.
근데 웃자라고. <laughs>
감사합니다. 선물 감사합니다. 5개 들어있으니까 4개 가져갈게요.
요거 한 개 얼마에 사셨나요?
그거 5,000원, 두 개 다 5,000원이 안 됐을 거예요. 그 세트
5,000원이 안 됐다?
진짜로?
두 개에 5,000원이요?
해가지고, 네.
오.
네.
이거 진짜 좋다.
아니, 한 개당 5,000원. 한 세트.
개당 5,000원이 안 됐대요.
네.
5,000원 더.
진짜?
아, 그러면 통 크게 한 개 주시고 새로 구매하시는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네, 그쪽에 사시고요.
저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양말 추천.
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추천합니다.
이거 왜 주문한 거예요?
이거 어떻게 하는
요 캠핑 의자입니다. 한번 조립해 보시겠어요?
조립된 거 아니에요?
자, 한번 도와드릴까요?
네, 아니.
좋은데?
네.
흔들거려.
네, 요 정도면은 돈 뭐 10,000원 안 되는 돈으로 산 거 치고는 안정성도 괜찮고.
괜찮은데요?
예.
괜찮다.
뭔가 좀 불편하거나 불안하거나 그런 건 없나요?
네.
저 원래 있는 의자보다 이게 나아요. 원래 있는 의자는 등받이가 여기까지 안 오고 허리에서 끝나서 허리가 아픈데 오래 앉으면은 얘는 지금 네, 여기 하면 이제 음료 같은 거 이렇게 넣을 수 있고.
아, 진짜요? 아, 주머니도 있네. 담을 수 있네. 음료수 같은 걸.
오, 꽤 인데?
이건 좋다. 그러니까.
요거 일단 뭐 그런 게 있다.
아, 네.
네. <laughs> 다음 그 제품은요, 3in1 Magnetic Fast Wireless Charger. 이거 그 워치랑 에어팟이랑 휴대폰이랑 충전하는 무선 충전기고요.
오. 오, 충전.
요거 제가 구매한 이유는 집에 사실 하나 있긴 한데 집에서 쓰는 게 만족스럽지 않아서 다른 걸로 하나 주문을 해봤습니다.
오, 설명서도 들어있는데 중국어로 들어있네요. 아, 영어 있다.
네, 한국은 존중하지 않나 봐요. 네, 이거 한번 붙여볼까요? 잘 붙여지는지 워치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.
네.
오, 꽤.
오, 괜찮다.
오오오오.
예. 아, 요 정도, 예.
한번 엎어봐.
근데 이게 충전이 되고 있는 건가요, 지금?
아, 워치는 조금 작고, 휴대폰 잘 되고 충전을 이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워치는 잘 안 되는.
아, 네.
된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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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다.
이거 괜찮은데?
괜찮다. 진짜 괜찮아.
네, 지금 세 번째 녹화 중입니다. 저희 소감 자꾸 날아가서요. 네, 그래서 이제 아주 스피디하게 하겠습니다. 세 번째가 승질 나거든요.
네네네.
요거 산다 안 산다?
산다.
요거 산다 안 산다?
산다.
왜?
일단 가성비, 그 다음에 3개 충전할 수 있다는 효율성 최고. 끝.
동의합니다.
저도 사는데 고민해서 산다. 왜냐면은 환경을 파괴할 수도 있다는, 전기력을 많이 소비해서 환경을 파괴할 수 있다는 ESG 긍정적 관점에 의해서. 그 다음 양말, 일반 양말, 이 흰 거 짱짱이 양말 <laughs> 산다 안 산다?
<laughs> 네, 가져간다. 이거 산다.
야, 가져간다.
무조건 산다.
아, 산다 안 산다?
삽니다, 전.
저도 산다. 요거 유용하게 쓸 것 같다. 그 다음 요거 누렁이 양말 산다 안 산다?
<laughs> 안 산다.
안 산다.
왜?
<laughs> 빵꾸 다 날 것 같아.
네, 너무 얇아서 금방 빵꾸 날 것 같아요.
근데 이거 우리가 약간 시스루 시스루 하잖아요.
아, 요즘 유행하죠.
시스루 시스루 뿌 하면은 뭔가 조금 더 매력 어필이.
아, 풋이요?
은근한 섹시미?
<laughs> 시스루 뿌.
아, 어필하고 싶나요?
아니요.
<laughs> 안
예, 안 산다.
안 산다.
산다.
자, 이제 마지막.
그 다음에 이제 규조토 발매트 산다 안 산다?
아, 네.
안 산다.
절대 안 삽니다.
절대 안 산다.
절대 안 산다. 쓰레기다. 캠핑용 의자 산다 안 산다?
산다.
산다.
그러면 어떤 남자가 요 캠핑용 의자를 가지고 차에 싣고는 같이 별 보러 갈래라고 했다. 그러면 그 남자와 사랑에 빠진다 안 빠진다?
바로 키가 난다.
마지막으로 우리 유진이가 준비한 노래가 하나 있거든요. <laughs> 이씨 노래 큐.
<laughs> 선배님, <laughs> 테무 사주세요. <laughs>
뭐?
그런 선배 맘에
내 마음에
<laughs> 탕, 탕, 깡.
태무 태무 깡깡 후루후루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메모리즈 안녕.
네. 지금 6월 7일 9시 33분. 네, 1시부터 쇠가 빠지게 편집하다가 드디어 집 가는, 아직 밥도 못 먹고 드디어 집 가는 중. <laughs>